서울 시내에서 차량이 필요할 때 자유롭게 대여할 수 있는 서울시 공유도시 사업인 나눔카를 아시나요? 이처럼 편리한 나눔카를 보다 많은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동대문구의 이색 홍보를 소개합니다. 나눔카는 필요한 시간만큼 빌릴 수 있는 자동차 공유 서비스로 불필요한 승용차 보유와 이용을 줄여 시내 교통 혼잡 완화에 도움을 주고 주차난 및 환경 오염을 개선하기 위한 서울시 공유도시 사업입니다. 동대문구는 대중교통 이용에 기여하는 나눔카를 보다 많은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동대문 미술협회의 재능기부를 통해 경희대 앞 회기삼거리에 두 번째 나눔카 홍보 벽화를 조성했습니다. 구는 이에 앞서 지난 팔월 용신동 사십 다시 구 동마장 주유소 벽면에 나눔카 홍보 벽화를 꾸미는 이색 홍보를 통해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. 동대문구는 앞으로도 나눔카가 시민들 생활에 유용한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홍보를 실시할 계획입니다.